짠! 오늘은 다이어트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통밀빵이랑 하나는 게살이 들어간 샌드위치고 하나는 에그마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를 채 썰어 줄 거예요. 샌드위치를 만들 때 일반 양배추보다는 적채가 색감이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샌드위치를 만들 때는 적채를 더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사과를 넣으면 아삭아삭하고 달달하고 맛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사과도 같이 넣었어요. 사과는 씨를 제거하고 가로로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슬라이스를 하면 샌드위치 커팅했을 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동글동글하고 모양 예쁜 토마토를 골라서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저는 토마토를 굉장히 좋아해서 아주 두껍게 썰었어요. 완성된 사과 슬라이스, 토마토 슬라이스. 게살에 스리라차 소스랑 마요네즈를 넣을 건데 마요네즈는 비건 마요를 준비해봤어요. 제가 사용하는 비건 마요는 잇츠베러 마요이고요. 찢어놓은 게살에 마요네즈를 촉촉 넣어주세요. 그 다음 스리라차 소스를 듬뿍듬뿍 넣어줄 건데 윰쌤은 매운 걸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넣었어요. 내가 만약 맵찔이라면 적당히 넣어주세요. 벌써 맛있네요. 완성! 식빵은 에어프라이기에 백팔십 도에 오 분 정도만 구워줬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제가 좋아하는 식빵입니다. 통밀 팔십 퍼센트. 게살 샌드위치에는 꽃상추를 한번 넣어볼게요.
바삭하게 구워진 식빵 위에 꽃상추를 깔아주세요. 저는 야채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네 장을 깔았어요. 샌드위치를 커팅했을 때 색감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고려해서 올려주셔야 돼요. 저는 양배추 위에 토마토를 얹어 놓았어요. 두 개. 샌드위치에 야채는 너무 많은데 단백질이 없어서 계란 후라이까지 넣어줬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노른자는 터졌네요. 캬, 대망의 게살입니다. 아까 같이 만든 게살을 얹어줄 건데 쓰러지지 않게 조심히 올려주세요. 저는 듬뿍듬뿍 올렸어요. 뚱뚱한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서요. 완성! 아주 뚱뚱한 샌드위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미스예요. 제가 아직 매직랩 사용법에 미숙해서 조금 허술해요. 다음번 샌드위치를 만들 때 제가 연습해서 꿀팁을 전달해 드릴게요. 짜잔! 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짜라란! 뚱뚱한 게살 샌드위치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아보 에그마요를 만들어 볼 건데 생각보다 더 간단해요. 계란을 삶을 때 끓는 물에 삶으면 껍질이 더 잘 까져요. 잘게 잘게 계란을 으깨주시고 홀그레인 머스타드 소스를 넣어봤어요. 근데 조금 적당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는지 질더라고요. 그리고 에그에 저는 와사비 마요를 넣어봤어요. 제가 또 와사비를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 완성되었습니다.
짠! 아보카도가 잘 익었죠? 샌드위치 안에 넣을 거라서 아보카도도 껍질을 까서 슬라이스를 해줬어요. 자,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까요? 베이스는 홀그레인 머스타드를 발라봤어요. 고루고루 발라주고 끝자락까지 맛있기 위해서 전 조금 넣어볼게요. 에그마요에는 꽃상추 대신에 양상추를 넣어봤어요. 샌드위치용 양상추는 잘게 잘게 자르지 않고 널찍널찍하게 썰어주세요. 이번에도 야채는 듬뿍 넣어줬어요. 야채를 많이 먹으면 포만감이 장난 아니잖아요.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이후로부터는 매 끼니마다 야채를 먹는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양배추 위에 적채를 올려주고 넓게 넓게 펴서 균일하게 올려주셔야지 샌드위치를 커팅했을 때 단면이 예뻐요. 그 위에 토마토를 올려주세요. 토마토 위에는 아까 만든 에그마요를 얹어볼까요? 저는 사실 듬뿍 넣으려고 했으나 아까 대기를 잘못 조절해서 굉장히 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넣었어요. 그래도 많죠? 에그마요 위에 아까 슬라이스한 아보카도를 올려줄 거예요. 약간 넓게 펴가지고 올려주세요. 짜란! 단면은 이렇습니다. 에그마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많이 듬뿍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위에 식빵을 얹어주고 한번 매직랩으로 싸볼게요.
샌드위치는 썰기 전에 가장 떨리죠? 단면이 어떻게 될까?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완성! 짜란! 이번에는 굉장히 간단한 두부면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 고추는 송송 얇게 썰어주세요. 토마토는 자유롭게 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토마토 스튜처럼 좀 떠먹고 싶어가지고 크게 크게 잘랐어요. 저는 집에 버섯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넣었는데 집에 있는 것들 추가적으로 기호에 따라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재료 준비는 끝! 토마토, 고추, 버섯, 두부면, 풀무원 거를 사용했어요. 양파 슬라이스. 소스는 아라비아따 소스를 사용해서 아주 매콤하게 먹을 거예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고추랑 양파를 먼저 볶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토마토를 넣어주셔서 토마토가 좀 물러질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 썰어놓은 버섯도 같이 볶아줬어요. 그 다음 소스를 투하! 제가 다이어트 할 때 토마토 스튜도 즐겨 먹었었는데 그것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벌써 맛있겠죠?
마지막에 두부면 투하. 별거 없어요. 그냥 다 넣으면 돼요. 소금 한 꼬집 넣어주시고 통후추를 갈아 넣었어요. 파스타를 너무 먹고 싶은데 내가 다이어트 중이다 하시면 두부면을 추천해요. 자, 완성이 돼갑니다. 접시 한번 담아볼게요. 처음에는 예쁘게 담으려고 했으나 성격이 급하고 꼼꼼하지 못한 윰쌤은 다 그냥 부어버렸답니다. 완성!